뭘 따지겠습니까? 7절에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자. 이렇게 말자 말자 말자를 네 번 거듭하기 전에 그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 시험하고 좀 간음한 이런 걸 다 낱낱이 기록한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합니다. 우리가 싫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까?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일이 좋기 때문에 일을 하는 거죠. 몰래 하든 저 드러내놓고 하든 당당하게 나는 이래서 하나님 말씀 절대 못 지켜요. 내가 즐겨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스스로 악인의 자리로 정말 나 자리를 정하는 것이죠. 누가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. 자기가 정하는 거죠. 그래서 천국과 지옥도 예수님이 마지막에는 양과 염소를 농부가 가르듯이 가른다고 그러는데 지금 스스로 영으로 갈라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 정말 해당하는 존재로서.